주말 아침을 간단하게 식사 대용으로 드실 수 있는 수제 두유 만들기인데요. 요거는 삶은 검정콩입니다. 140g. 우유는 한 500ml 정도. 그 다음에 아몬드 10알 해서 요렇게 담아서 수제 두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스무디 누르시고요. 시작. 냉동된 콩을 바로 갈 때는요, 고객님, 어, 시간을 50초보다 식감 자체는 고객님이 조절하시면 되는데요. 한 20초만 더 돌리겠습니다. 그러면 타이머를 설정하시고요. 1에다 두고 시작. 강도는 천천히 올려서 식단까지. 있습니다. 건강한 수제 두유 완성됐습니다.